안녕하세요, 주마입니다. 금일자 스펙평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의 뭐 성공적인 취업을 기원하면서 어, 잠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여기 김복동이라고 하셨고 여자분이셨고요. 이렇게 나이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분이 그냥 가장 최근에 좀 올려주셨어요. 지금 스펙평가 그렇게 많이 안 밀렸기 때문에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스펙평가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하셔도 됩니다. 어, 재수 플러스 일 년 있고 지금 학교 저 지역을 오픈해 주셨는데 그냥 인서울 중위권 대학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저 학교 플러스 이제 오 년 해가지고 플러스 일 년 해서 총 이 년 리스크가 있으시고요. 학점 좋으시고 식영과에다가 생명공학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어, 운전 있으시고 컴활 정도 있으면 더 땡길 텐데 일단 위생사 식품기사 있으시니까 웬만큼 공부하신 거고요. 에이엘 따놓으셨으니까 이게 유효기간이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했어 팀장 교육 그리고 입사 지원해서 합격 두 개. 어, 훌륭하십니다. 훌륭하시고요. 지금 에스피씨, 씨제이, 동원, 종근당 이렇게 했는데요. 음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. 아, 물론 식영과 나오, 식영과가 주전공이고 식영, 저, 식품영양 쪽으로 가고 싶어서 식품기업을 가고 싶다는 건 오케이인데, 어, 꼭 이쪽 아니어도 되잖아요. <laughs> 그죠? 그리고 이제 품질 쪽, 어, 품질 쪽 가능하시고, 생산관리는, 어, 성별적인 문제 때문에 약간 위축될 수 있긴 한데, 지금 본인이 능력이 안 돼서 안 된다기보다도 만약에 서합이 안 된다고 하면 저 성별적인 문제가 있는 거니까, 그리고 뭐 지역적인 부분도 좀 외지에 있잖아요. 그래서 지방 쪽에 더 몰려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음, 지금 위 스펙에 뭐 학생회도 있고 파리바게뜨 알, 뭐 알바도 열심히 하셨고, 음, 초등 다인데 취업시장에 경쟁이 있을까요? 대외활동이 없다. 어, 대외활동은 만들면 됩니다. 대외활동은. 대외활동은 지금부터 만들어도 되죠. 네, 지금부터 만들어도 늦지 않고요. 대외활동은 서로가 없다 하더라도 꼭 굳이 뭐 좀 이거 학생회 갔다가 풀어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. 걱정하지 않으시면 되고요. 취업시장의 경쟁을 키우려면 어떤 걸 채워서 해야 될까요? 본인은 나이 때문에 안 돼요. 지금 벌-, 벌써 플러스 이 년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타입하셔야 될 때입니다. 식품기사 합격과 영어 성적에 대해서 일단 취업을 줄어들었다. 저랑 비슷한 상태에서 취업 준비 어떻게 하시냐. 다행인 거는 지금 사연 주신 김복동이라고 저기 애칭해 주셨던 이분 같은 경우는 학교는 그냥 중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학점 괜찮고, 그 다행인 게 이제 탈출구가 생명공학이거든요. 생명공학에 이제 제약이나 바이오나 의료기기 쪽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연봉 상승 속도가 훨씬 높아요. 지금 열거돼 있던 이 회사들도 물론 좋은 회사인데 특히 이거 여기도 괜찮죠. 종근당도 괜찮긴 한데 지금 일반적으로 보면 식품회사는 메이저 탑, 메이저급 몇 개가 있고 그 밑에는 그냥 수직 낙하해가지고 연봉이 정말 돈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. 특히 직급이 올라갈수록 더 낙차가 커요. 그래서 정말 이게 옮기고 싶은데 옮기지 못하고 뭐 이런 상황도 분명히 있습니다. 연봉적인 메리트가 없으니까요. 동종업계에선. 반면에 뭐 제약, 바이오, 의료기기 쪽이라고 하면 생명공학 쪽이 있으니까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생명공학 쪽으로 해서 품질이나 생산 이쪽으로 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지금 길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하다못해 뭐 분석 장비 같은 거 잘 다루셨다 뭐 어필하셔도 되고, 생산관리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썰을 풀어야죠. 자소서 썰로 풀으셔야 되고, 사, 자소서 썰을 풀어가지고 면접 갔을 때 이제 썰을 풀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는 할 것 같고요. 음, 외람된 얘기지만 좀 스피드 내셔야 됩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플러스 이 년 상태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. 만약에 재수를 안 하셨고 사 년에 저기 만약에 정상적으로 이제 졸업하셨다고 만약에 가정을 하면, 그쵸? 정상적으로 했다고 가정을 하면 별 문제가 없잖아요. 그쵸? 별 문제가 없는데 지금 플러스 이 년 잡고 이제 접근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 사실 이게 쉽지는 않겠습니다. 음, 그래서 지금 취업시장에 당연히 뜨, 뛰어들으신 게 당연하고요. 지금 마, 막학기가 몇 학점인지 모르겠는데 사 점 영오니까 막학기를 십 불 때리셔도 돼요. 삼 점 몇 해도 상관없습니다. 필요에 따라서 아 나는 사 넘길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 학점 갔다가 합격할 것 같으면은 지금 다 모든 사람이 다 재수강해가지고 사 점대 다 놀리겠죠. 그렇죠? 그거 갖다가 합격하는 건 아닙니다. 일단 실전 경험을 더 많이 쌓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음, 식품기업 같은 경우는, 그러니까 여기서 본인이 원했던 식품기업 같은 경우는 정말 메이저로 가시면 되고요. 지금 말씀드렸던 제약, 바이오, 일단 생명공학에 관련된 부분에서 접근하신다고 할 경우에는 중견만 돼도 지금 여기, 여기랑 연봉대가 비비거든요. 그러니까 중견이라고 표현했던 게 뭐 울트라 대기업은 아니다 하더라도 적당한 수준에서는 괜찮습니다. 적당한 수준은 괜찮기 때문에, 그리고 특히나 지금 에이엘이 있잖아요. 에이엘이 있기 때문에 외국계 기업도 충분히 고려 가능하십니다. 그래서 이 부분만 잘 정리되시면 뭐 확률은 당연히 있으니까요. 음, 그리고 합격률도 좋아요. 합격률 좋죠. 음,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면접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네, 금일 스펙평가 여기까지 진행할 거고요. 어, 스펙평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스펙평가 신청서, 어, 양식이나 뭐 신청서 영상 보시고 거기 링크 있으니까요. 그 링크 따라서 신청해 주시면 이렇게 영상 제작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